저희가 마태복음 십팔 장을 삼 일째 보고 있는데요. 십팔 장에 보면 눈에 띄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제자들의 사고가 굉장히 계산적이라는 것입니다. 계산에 굉장히 밝아요. 계산이 밝다는 사람은 이 수치적인 것들을 좋아하잖아요. 이 숫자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 좋습니다. 제자들이 앞에 보면 누가 크냐 이렇게 질문을 했죠. 예? 누가 크냐. 그러니까 질문한 게 아니라 그들이 논쟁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누가 크냐라는 것은 숫자를 전제합니다. 그 서열을 따지는 것이니까요. 서열이 제일 높은 것, 이 등, 삼 등 이렇게 따지는 거잖아요. 숫자가 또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의 내용이 뭐냐면 용서에 관한 겁니다. 용서가 어떤 것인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뭐가 나와요? 수치가 나오죠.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일곱 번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수치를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예수님은 수치보다는 그 존재 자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니라. 물론 예수님도 숫자적으로 이야기를 하시죠. 하지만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이게 일곱 번이 일흔 번까지니까 곱하면 몇 번이에요? 사백구십 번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숫자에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 숫자예요. 그러니까 네가 일곱 번을 이야기했는데 그런 것 열 배가 되던, 예? 그 이상으로 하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용서할 수 있을 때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 주님은 이렇게 그 인간의 어떤 존재 그 자체를 중시하고 이제 베드로는 수치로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오늘날도 보면 수치를 좋아하는 사람은요 이런 피상적인 대답을 싫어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어찌 보면 피상적으로 대답을 싫어하고요. 딱 그냥 딱딱 떨어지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질문하면 아 그래 딱 일곱 번 용서해라. 뭐 일곱 번도 안 돼. 세 번만 용서해라. 뭐 이런 걸 좋아해요. 그러면 그렇게 답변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아, 딱 부러지고 간결하고 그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간결하고 딱 떨어지는 걸 좋아해요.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과는 달리 이런 수치적으로 계산하지 않고 어떤 존재 자체에 더 관심을 두고 계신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뭐냐면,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 수치로 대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대할 때 수치로 대하면, 예를 들면 하나님이 너 생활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잘하면 만 원을 주겠다. 그리고 못하면 오천 원씩 벌금을 물게 하겠다. 그러면 우리는 늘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잘할 때가 많아요? 못할 때가 많아요? 못할 때가 두 배나 더 많은 게 아니라 몇 배 더 많습니다. 그러면 늘 마이너스죠. 뭐 돈으로 계산하지 않고 잘하면 내가 건강을 더 보약을 먹여주고 그렇죠, 건강해주고, 그냥 잘못할 때마다 기침 한 번씩 하겠다. 그러면 아마 사람들이 모이면요, 컬럭컬럭 다 기침할 거예요. 왜 그래요? 수치로 따지면요, 인간이 그 수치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 그만큼 연약하고 부족하니까요. 하지만 주님은 수치로 따지지 않습니다. 이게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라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신다면 구원받을 사람 있나요? 없어요. 지금까지 살아면서 사백구십 번만 잘못했겠어요? 사천구백 번, 사만 구천 번 더 되죠. 하루에도 몇 번씩 잘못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만약에 사백구십 번으로 제한한다면 인간에게 구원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시는 방법은요, 수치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대하십니다. 은혜로 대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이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은혜의 가치를 모르면요, 우리는 자꾸만 계산적이고 수치적인 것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 참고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돌아오잖아요. 돌아오면 과거를 묻지 않으세요. 그리고 새로 이렇게 대하는 것처럼 대하세요. 저는 길치입니다. 이게 참 길을 잘 못 찾아요. 그래서 옛날에 차를 운전하면 저희 집사람이랑 애들이 보면요, 한참 돌다 보면 아빠 여기 온데 또 왔잖아요. 그래. 그렇게 길 방향을 잘 못 찾아요. 근데 다행히도 내비게이션이 나와가지고 이 내비게이션이 딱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하는 말이 저보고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한대요. 그거는 인정을 해요. 두 번째로 사랑하는 것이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아가씨래요. 그 아가씨 말을 너무 잘 듣는데요. 이리 가라 그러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 그러면 저리 가고. 근데 사실은 제가 또 말 잘 듣는 것도 아니에요.
어쩌다 보면 또 딴 생각하다 보면 그 아가씨가 이리 가십시오 그러면 또 반대 방향으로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아가씨가 뭐라고 하냐면, 아유 이런 바보 바보, 에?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왼쪽으로 갔어? 그렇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어떻게 해요? 제가 잘못 가면 그 자리부터 재설정을 해줘요. 재설정을 하고 거기서부터 또 새 길로 가는 방향을 알려줘요. 과거를 묻지 않아요. 이런 바보 또 그랬어? 그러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그것을 보며 제가 어떤 잡지에다가 글을 썼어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 왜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하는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잘못한 것을 과거를 캐물으면서 요때 이렇게 잘못했지, 저때 저렇게 잘못했지 이렇게 물으신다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위해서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처음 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대하세요. 그리고 그 시점부터 또 새로운 길로 인도하세요. 요나서를 보면 요나는 어떤 선지자예요? 불순종한 선지자의 대명사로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요나서 일 장에 보면 요나가 불순종해요. 하지만 요나서 이 장을 보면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나옵니다. 삼 장에 오면 새로운 길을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너 일 장에 과거의 전과가 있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마치 새로 처음 말씀하시는 것처럼 또 명령을 주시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치적으로 몇 번 이것을 따지는 분이 아니라 오늘도 은혜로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시고 그리고 다가오셔서 또 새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새 것으로 대하세요. 이미 낡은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늘 새롭게 대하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너희들도 그 하나님 마음대로 사람들을 대할 때, 특별히 형제를 대할 때 그렇게 대하라는 겁니다. 오늘 뒤에 나오는 말씀은 뭐냐면 어떤 사람의 예를 비유로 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빚을 졌어요. 빚을 졌어요. 근데 그 빚의 양이 얼마죠? 이십삼 절을 보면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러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이십사 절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자, 이 만 달란트 하면 어느 정도 되나요? 한 달란트가 이십 년 봉급입니다. 이십 년. 예? 이십 년의 봉급이에요. 그러면 그 이십 년 봉급이라는 것은 그 숫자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만 달란트면 어때요? 예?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이십 년 그 봉급이라면 만 달란트면 예? 이십만 년 봉급이에요. 이십만 년.
그러면 이십만 년 봉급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돈이 아니잖아요. 자, 이십만 년 동안의 돈이라고 하면, 예, 그것은 한 국가를 경영하거나 아니면 뭐 관료로서 큰 일을 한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온 사람은요, 한 개인의 어떤 재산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라 관료로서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많은 돈을 빚을 졌다든지 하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이 이제 비유니까요. 어떤 사람이 뭐, 뭐 비유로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이 뭐 수억 원을 가지고 있어도, 뭐, 예? 수십억 원을 가지고 있어도 그거 안 돼 할 때 그렇게 말한 것처럼 아주 굉장히 큰 돈을 이야기한 겁니다. 비유로서. 그러니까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에게 갚으라고 합니다. 너 아들을 또 딸, 가족을 다 동원해서라도 그 돈 갚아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뭐 어쩌겠어요. 근데 탕감을 해줬어요. 예? 그래, 됐다, 됐다. 예? 앞으로 잘해. 뭐 그렇게 해줬겠죠, 임금이. 근데 이제 뒤에 나오는 이야기 뭐냐면 이 사람이 그런 탕감을 받고 자기에게 빚진 사람이 있어요. 얼마요? 여기 보면 백 달러, 백, 어, 달란트가 아니라 백, 뭐죠? 예, 여기 보면 몇 절인가요? 예, 예, 이십, 예, 예, 이십, 이십팔 절인가요? 예, 이십팔 절에 보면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니, 예, 데나리온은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일일 그 노동 임금이에요. 그러니까 백 데나리온은 석 달이 조금 넘는 거죠. 그럼 뭐 한 달에 뭐 일일 노동량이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한다 그래도, 예? 뭐, 그 뭐 그래도 작은 돈은 아니죠. 하지만 여기에 만 달란트와는 비교도 안 되는 돈이잖아요. 이것을 빚진 사람에게 탕감을 안 해주고 감옥에 집어넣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임금이 이를 불러다가 너는 내가 그렇게 많은 돈을 탕감해줬는데 백 달란트, 아, 백 데나리온을 탕감을 못해줘. 그래서 다시 돈을 갚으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비유로 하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의 비유의 관점이 뭐예요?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조금 그 은혜를 베풀어야 될 것을 못 베푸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 만달란트 정도가 아니죠. 이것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렇죠? 수치로 계산할 수 없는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 나의 어떤 조그마한 그 이해관계를 통해서 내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면 뭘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수치적으로 따지면 하나님이 나에게 뭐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셨으니까 나는 사람들 사백구십 번을 용서한다. 이것처럼 넌센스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용서는 무한하고 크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용서할 때 내가 용서하지 못할 만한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말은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용서하시고 은혜를 주셨는가. 모든 관점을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기도하고 매일 말씀 보면서 그런 것들을 자꾸만 더 하나님의 은혜 차원에서 생각하도록 나아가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 차원에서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계산해요? 계산적으로 계산하죠. 아, 요거는 안 돼. 이건 용서할 수 없어. 왜? 수치적으로 생각하니까. 예? 그러니까 수치적으로 생각하면 결국은 끝이 안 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계산하고 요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근데 인간이 원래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상황적으로 따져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실 수가 없죠. 인간이 얼마나 참 지독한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독하게 말을 안 듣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렇죠? 예? 지독하게 말을 안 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안 듣는 인간에게 엄청난 인내와 참음과 그리고 다가오시잖아요. 예? 예? 하나님이 예? 요나서에 보면 예? 삼 장에 보면 요나가 회개하고 노지만 사 장에 보면 또 그냥 그 저기 뭐야 예? 엉뚱한 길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왜 그러냐? 예? 그러니까 내가 죽기까지 할지라도 그러합니다 하면서 그냥 <laughs> 그 막, 막 땡깡을 부리고 보세요. 그 요나의 모습이 누굽니까? 제가 영국에 유학할 때 그렇게 채플 시간에 이제 학생들이 설교를 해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영국 애들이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영국 사람들은 이름의 뜻이 뭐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 한국처럼 이렇게 그, 그 글자 하나의 뜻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제가 얘기해요. 이 요나라는 말, 에? 요나라는 말은 욕 있는 나라는 그런, 그런 한국말 의미가 있다. 요나가 욕, 욕 있는 나. 에? 그러니까 그 요나는 성경에 나오는 요나뿐 아니라 요나는 나의 자아상이고 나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좋아요.
예? 제가 이제 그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이제 저희 그 가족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 이름을 얘기해요. 예? 제 이름은 임세일이다. 세일. 예? 영어로 only in the world. 예? 세상에 유일하다. 우리 아버지가 내 이름을 일 때는 굉장히 잘 나갈 때니까 세상에 최고라는 말을 썼다. 그 다음에 승일이 그렇게 나가다가 나중에는 이제 은혜가 넘치니까 영만이, 예? 성령이 충만하다. 너무 충만하다 보니까 그 밑에 날 때는 좀 정리가 된다면서 은실이, 은혜의 열매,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자녀들을 보면 아버지의 신앙이 어떻게 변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해주면 영국 애들 되게 좋아해요. 근데 걔네들은 뭐 이름, 이름 뜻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요나, 예? 여기는 나. 그런 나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오늘도 이끌어 가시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것을 상황과 계산적이기 이전에 먼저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생각하고 사람 관계를 형성해 나가면 우리가 하나님만큼 될 수는 없죠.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다 충족시킬 수는 없지만 그러나 조금 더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지닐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